마운틴 하이커 에어 매트리스. 캠핑 가서 매트가 불편하면 다음날 피곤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없겠죠? 이 제품은 펼친 다음 에어펌프의 스위치만 눌러주면 자동으로 공기가 채워지는 편리한 에어 매트리스입니다. 사십 와트로 업그레이드된 에어펌프로 팔십 초면 공기가 다 채워집니다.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침대에 누운 것처럼 편안하고 머리 부분에 높이를 주어 베개 없이도 사용할 수 있어요. 알레르기 걱정 없는 부드럽고 안락한 소재로 만들어져 더욱 편안합니다. 이 점 육육 킬로그램으로 가볍고 백오십 킬로그램의 하중을 견디게 되어 있어요. 제이오엔알 에스 이십 프로 물걸레 청소기. 먼지 흡입 기능과 물걸레 기능으로 바닥을 한 번에 청소할 수 있는 청소기입니다. 삼 점 이 킬로그램으로 비교적 가볍고 정수통이 브러쉬 뒤에 위치해서 컨트롤은 더 편해졌습니다. 백팔십 도로 거의 눕혀서 사용할 수 있는 fully lay flat 구조로 침대 아랫부분도 문제없이 청소할 수 있어요. 서른다섯 개의 물 분사구로 바닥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제품이에요. 오 밀리미터에 불과한 bezel-less 구조로 구석구석까지 완벽한 청소가 가능합니다. 강력 모드로 라면, 커피 등 바닥에 흘린 음식물들도 다 빨아들이면서 청소하는 제품이에요. 바닥에 따라 흡입력을 자동으로 조절하고 누수나 역류될 일도 없는 스마트한 청소기입니다. 지엠케이텍 지 나인 포베이 미니 pc. 엔 백보다 한 단계 발전한 트윈 레이크 인텔 엔 백오십이 장착되고 무려 네 개의 엠 닷 투 에스에스디가 장착된 대단한 스토리지 확장성을 가진 제품입니다. 또한 피디 충전이 가능한 Type-C 포트로 전원도 공급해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사 코어 사 thread 최대 삼 점 육 기가헤르츠의 씨피유에 십이 기가 메모리와 육십사 기가 용량의 이엠엠씨 storage를 기본으로 탑재하고 있어요. 네 개의 엠 닷 투 에스에스디 bay로 최대 십육 테라바이트의 용량을 이 조그만 피씨에 담을 수 있어요. 두 개의 기가 랜 포트와 세 개의 유에스비 포트와 연결이 가능하고 와이파이 식스, 블루투스를 지원합니다. 포케이를 지원하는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디피 포트와 Type-C 포트로 세 개의 모니터와 사용 가능합니다. 유퍼펙트 포케이 휴대용 모니터. 이 제품은 포케이의 고해상도에 천이백 니트로 엄청나게 밝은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컴퓨터에서 포케이 영상을 플레이해도 모니터가 포케이를 지원하지 않으면 초고화질의 화면을 느낄 수 없다는 것을 다 아시죠? 삼천팔백사십, 이천사백의 포케이 해상도의 십육 인치의 휴대용 모니터로 고화질의 영상 시청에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천오백 대 일의 명암비 백 퍼센트의 어도비 알지비와 에이치디알의 지원으로 풍부한 색감과 광원도 가지고 있어요. 육십 헤르츠의 주사율에 에이엠디 프리싱크를 지원하여 끊김없이 게임과 완벽히 동기화됩니다. 성능에 비해서 두께와 베젤도 얇아서 좋네요. 다양한 컨트롤 기능과 확장 포트 옵션, 그리고 스테레오 스피커가 장착되어 있고 베사호를 지원합니다.
게임썰 티포 노바 라이트 게임패드. 티포 게임 컨트롤러의 special 버전인 이 제품은 PC, 닌텐도 스위치와 휴대폰 게임까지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Hall effect linear 기술이 사용되어 정밀한 움직임과 트리거가 가능한 제품이에요. Dual 모터가 장착되어 박진감 넘치는 전투가 가능해요. 이십 헤르츠의 터보 기능 모드로 지속적으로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원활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어요. 블루투스, 유에스비 dongle, Type-C의 세 가지 연결을 모두 지원합니다. 다양한 컬러가 있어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육백 밀리암페어의 배터리로 충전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유그린 큐아이 투 magnetic 무선 충전 스탠드. Standard 무선 충전 규격인 큐아이 투 인증을 받은 이십오 와트 무선 충전 스탠드입니다. 휴대폰에 붙여서 십오 와트의 고속 충전을 할 수 있는 접이식 무선 충전기 패드를 메인으로 에어팟도 함께 충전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Foldable 디자인의 마감이 돋보이고 휴대폰을 다양한 각도로 거치할 수도 있어요. Type-C 포트를 사용해서 유선으로 외부 기기를 충전할 수도 있어요. 충전부를 접거나 넣어서 크기를 최소화시킬 수 있어서 휴대하기도 아주 좋습니다. 앵커 슬립 에이 이십 수면용 이어폰. 밤새 외부음으로 인해서 잠을 못 주무시거나 혼자만의 달콤한 음악을 들으면서 잠들고 싶나요? 앵커의 이 제품은 수면 전용인 날렵한 디자인으로 만들어져 착용하고 잠들어도 좋은 이어폰이에요. 물리적인 사중 소음 차단 시스템으로 완벽히 소음을 차단하여 깊은 수면을 보장합니다. 삼 차원 인체공학 디자인으로 귀에 꼭 맞아서 오랜 시간 착용해도 편안해요. 또한 부드러운 소재의 에어윙이 뛰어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전용 앱으로 자신에게 맞는 수면 환경을 설정하고 수면 데이터도 분석할 수 있어요. 물론 수면뿐만 아니라 음악 및 영상 시청용으로 써도 좋습니다. 이어폰으로 열네 시간, 충전 케이스와 함께 팔십 시간 동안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아울라 에프 구십구 프로 독거미 기계식 키보드. 인기 기계식 키보드인 아울라 독거미 에프 구십구의 프로 버전입니다. Full size보다 컴팩트하지만 숫자 키를 포함하고 있는 백 개 키의 키보드로 전용 knob로 볼륨이나 백라이트를 쉽게 컨트롤할 수 있어요. 가스켓 구조로 설계되고 윤활 처리된 stabilizer, 보강판과 흡음면으로 이 가격에서는 경험하기 힘든 타건감을 가지고 있어요. 이 점 사 기가의 유에스비 수신기와 블루투스 무선 연결과 유선 연결 모두 지원합니다. 이중 사출 피비티 키캡을 가지고 있고 hot swap을 지원해서 스위치를 교체해서 사용할 수도 있네요. 앵커 백 와트 고성능 보조 배터리. 충전기 부문 세계 일 위의 매출을 기록하고 있는 앵커의 하이엔드 보조 배터리입니다. 예쁜 디자인으로 아이에프 디자인 어워드를 수상한 제품이에요. 특히 수납형 개폐식 케이블 한 개와 고리형 케이블 한 개가 있어서 따로 케이블을 준비할 필요가 없는 제품이에요. 세 개의 고성능 Type-C 포트와 한 개의 유에스비 A 포트가 장착되어 최대 백육십오 와트의 초고속 피디 충전을 지원하고 이만 오천 밀리암페어의 대용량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 더욱 커진 스마트한 디스플레이가 입출력의 전력을 쉽고 스타일리시하게 나타내어 줍니다. 십육 인치 맥북 프로를 삼십삼 분 사용해서 오십 퍼센트 충전할 수 있고 아이폰 십육을 사 점 오 번 충전할 수 있는 용량을 가지고 있어요.
레노버 리전 와이 칠백 삼 세대 게임용 태블릿. 팔 점 팔 인치의 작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gaming 태블릿의 대명사가 된 레노버 와이 칠백의 삼 세대 버전입니다. 프로세서가 스냅드래곤 에잇 플러스 젠 원에서 고성능 프로세서인 에잇 플러스 젠 쓰리로 업그레이드되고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로 업그레이드된 램과 유에프에스 사 점 영 기반으로 업그레이드된 저장 용량이 기본으로 탑재되었어요. 이천오백육십, 천육백의 고화질의 오백 니트의 엘시디 디스플레이가 장착되고 백사십사 헤르츠에서 최대 백육십오 헤르츠로 업그레이드된 주사율을 제공합니다. 초대형 브이씨 쿨러로 고사양 게임을 플레이해도 발열 관리가 잘 됩니다. 두 개의 타입씨로 데이터 전송과 충전, 헤드폰 출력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이비엘 슈퍼 리니어 스피커로 사운드도 우수합니다. 피오 디엠 십삼 고성능 씨디 플레이어. 좋은 음질의 덱으로 많은 팬들을 사로잡은 피오의 고성능 씨디 플레이어입니다. 플래그십 덱인 씨에스 사삼일구팔을 탑재하여 압도적인 음질을 들려주고 고음질의 에이피티엑스 에이치디 블루투스도 지원하는 제품이에요. 삼 점 오 밀리미터와 사 점 사 밀리미터 두 개의 헤드폰 출력을 지원하여 특별한 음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기능으로 블루투스 스피커로 소리를 보낼 수 있고 디지털 광출력에 달려있어 음질 손실 없이 스피커나 덱으로 소리를 바로 보낼 수 있는 기능도 있어요. 컴퓨터에 연결해서 씨디를 웨이브 파일로 바로 변환시킬 수도 있어요. 삼천칠백오십 밀리암페어의 배터리로 열 시간 동안 무선 재생할 수도 있습니다. 마일씨 레이저 거리 측정기. 이 제품은 줄자를 대신하여 레이저로 거리를 측정해주는 제품입니다. 줄자보다 정확하고 가정에서 사용할 수 있는 사십 미터의 거리부터 인테리어나 건설 현장에 쓸 수 있는 백 미터 이상의 거리 측정이 가능한 제품이 있어요. 영 점 오 초 만에 거리, 면적, 부피 및 피타고라스 측정까지 가능한 제품으로 정확한 레이저의 사용으로 최대 오차 범위가 이 밀리미터에 불과합니다. 일 점 육 인치의 에이치디 스크린으로 거리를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고 이십 개의 측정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네요. 어썸테크 이백사십 와트 충전기. 이 제품은 여섯 개의 충전 포트에 총 이백사십 와트의 속도를 지원하는 괴물 멀티 충전기입니다. 최대 백사십 와트의 피디 충전이 가능한 유에스비-C 포트 네 개, 최대 육십 와트의 충전이 가능한 유에스비 포트 두 개를 가지고 있어요. portable한 크기의 한국 플러그도 지원해서 좋네요. 충전기 윗면으로 켤 수 있는 스마트 엘시디 스크린으로 현재 충전되는 전압, 전류, 전력을 확실히 확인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휴대폰, 태블릿, 노트북 등을 함께 충전하는 일이 많아져서 하나의 충전기에 여러 포트가 있는 게 보기에도 깔끔해 보이는 것 같죠? 캠핑용 천장 선풍기. 더운 날씨에 캠핑을 가면 힘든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좁은 공간에 선풍기를 놓기는 좀 적절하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이 제품은 깔끔한 디자인의 선풍기로 텐트 천장에 달아서 사용할 수 있어요. 시원한 바람을 느낄 수 있는 제품으로 조명도 들어와서 어두운 곳에서도 사용할 수 있네요. 바람과 조명은 삼 단계로 조절할 수 있어요. 거치대가 있어서 책상에 놓아서 사용할 수도 있네요. 리모컨이 있어서 활용성이 더 좋아졌습니다. 텐트 공기 순환용이나 애완동물 선풍기로 쓰는 등 아이디어에 따라 여러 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요.
강력 접착 자가 수리 마스킹 테이프. 아마존에서 엄청나게 팔린 히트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주로 가죽 제품이 뜯어졌을 때 유용한 제품인데요. 아이디어에 따라 무궁무진한 활용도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 넓은 면과 강력한 접착력으로 어디에 붙여도 잘 떨어지지 않아요. 소파, 오토바이, 자전거, 핸드백, 가죽 자켓, 가구, 신발, 깨어진 파이프 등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급 소재가 사용되어 내마모성이 뛰어나고 방수 소재로 물에 닿아도 잘 사용할 수 있어요. 필요에 따라 가위로 잘라서 표면에 붙이면 됩니다. 여러분 알고 계시죠? 어제 밤부터 세일이 벌써 시작됐어요. 이번 세일에는 꼭 원하시던 상품들 get하시길 바랄게요. 안녕!